칠십육 번은 박스 안에 식이 온전하게 잘 들어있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A는 고체예요. 기체가 아니야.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분자량이 나왔는데 비율이 나왔네. 그러니까 B의 분자량분의 B, B의 분자량 대 C의 분자량이 일 대 십육이야. 그리고 넣어준 물질의 양이 지금 실험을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저 실험을 지금 표현해보자. 아, 일 씨구나. 어. 자, 이제 일 씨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 넣어준 물질의 양이 A는 삼 몰을 넣어줬어. 그 다음에 B는 팔 몰을 넣어줬거든. 근데 이거는 지금 어, 지금 A가 고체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음, 여기에서 지금 B의 분자량과 A, C의 분자량인데 선생님 그냥 쓸게. 이건 어차피 비율이잖아. 그러니까 B의 분자량을 일로 생각하고 C의 분자량을 십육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B의 분자량 여덟 몰이 나왔으니까 이건 팔 그램이 되겠구나. 어, 그리고 자, 봐봐. 이제 이게 식이 되려면 이게 팔 몰이고 이게 삼 몰이니까 누굴 기준으로 해야 될까? 이걸 기준으로 해야 되겠지. 얘를 A가 한 개네. 그리고 얘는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럼 얘는 삼 몰이 만들어지고 얘는 이 몰이 빠지고 얘는 영 몰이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음, 지금 어, 어, 지금 어떻게 나왔냐면은 어, 반응 전에 지금 어, C의 분자량이 십육이니까 C가 지금 삼 몰이라는 거는 십육 곱하기 삼이라는 거잖아. 그러면 십육 곱하기 삼을 하면 지금 몇 그램이 지금 막 몇 그램이 있는 거냐면 팔 그램이 있는 거야. 그럼 너네 생각해봐봐. 우리가 질량 보존의 법칙을 생각하면 어떻게 식이 되어야 되냐면 얘는 뭐하고 뭐를 더한 거야? 얘네들을 더한 거 아니야? 그치? 그래야 되잖아. 그래서 사십팔 그램이라는 거는 지금 육 몰에 해당하는 어, 육 그램. 육 그램이랑 뭐를 합친 거예요. 뭐를 합쳤죠? 사십이 그램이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사십이 그램이라는 거예요. 그럼 삼, A가 삼 몰에 사십이 그램이니까 A의 분자량은 얼마라고 하면 되냐면은 사십이를 삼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래서 저거는 십사 그램, 십사가 되는 거네, 분자량이. 음. 자, 됐다. 요렇게 해놓고서 이제 실린더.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박스 요 안에 있는 걸 보자. 실린더 속 기체의 밀도야. 기체만 가지고 하라는 거야. 자, 첫 번째 반응 전에는, 반응 전에는 기체가 얘밖에 없죠. 그럼 팔 몰이라고 할게, 선생님. 팔, 왜냐면 기체는 몰이랑 리터랑 같이 가기로 했잖아, 부피랑. 그래서 팔 몰분의 자, 기체 밀도 몇 그램? 팔 그램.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일이었어. 그러네, 일이네. 반응 후는 얼마냐는 거야. X인데 반응 후는 뭐냐면 반응 후는 얘도 기체죠. 얘도 기체지. 고체는 지금 없잖아. 그러니까 오 몰분의 몇 그램이라고 해야 돼? 여기 지금 이 그램이지? 이 그램하고 사십팔 그램 쳐서 오십 그램이라고 해야지. 그럼 이것도 일이네. 그래서 X도 일이 나와요.
그럼 X는 칠이다. 틀렸죠? 일이 나오죠. 그 다음에 A의 분자량은 지금 십사예요. 십사 더하기 이 곱하기 B의 분자량 일. 그거는 십육인가 볼까? 어, 맞네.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거네. 자, 반응 전에 기체의 밀도에 영향을 주는 것은, 그러니까 기체의 밀도는 누구야? 그거야. B뿐이다. 그렇지. A는 고체니까. 그럼 니은은 맞는 거지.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답이겠다.